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귀한 또 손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180만 유튜버이시자 또 약사계 1등 유튜버시죠. 고약사님 모시고 좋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약사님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나눠드릴까요?
네, 부끄럽지만 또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laughs> 감사한 마음으로 말씀드리면은 오늘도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네, 오늘 사실 얘기할 거는 우리 예전에 항산화 비타민 월드컵 할 때 1위로 꼽았던 게 있잖아요.
비타민 C였나요?
네, 비타민 C였습니다. 약사님과 제가 생각하는 이 추천 비타민 C 두 가지랑 비추천 비타민 C 한 가지 이렇게 꼽아볼 겁니다. 먼저 약사님이 생각하는 추천 비타민 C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추천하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 <laughs> 가루 제형 괜찮거든요. 고려 땡땡 3000ml짜리.
아, 메가도즈 할 때 쓰는.
일단은 덕용으로 이렇게 해외 제품 다 떠먹는 형태거든요.
그렇죠. 통이죠.
떠먹는 형태가 사실 변질이 거의 안 되긴 하더라고요. 이제 검사 맡겨봤거든요. 그럼에도 이제 열다 보면 오염이 될 수 있죠. 외부 물질이 들어와서. 그렇기 때문에 개별 포장되어 있는 그 고려 땡땡이나 다른 제약회사 제품들도 있는데 그런 낱개 3000ml짜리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네, 메가도스 하시는 분들 많이 활용하시고 속이 좀 편하신 분들은 활용하시면은 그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가격이 비슷하면 낱개 포장으로 되어 있는 게 좋죠.
이번에 국내에서 비타민 C를 다 이렇게 합성 형태로 먹는데 합성과 천연으로 구분을 굳이 하지 않잖아요. 저희는 야, 똑같다.
맞아요.
야, 굳이 뭐 천연 먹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천연도 많아지면 유의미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 닥터 채땡의 비타민 C라는 게 있는데 자연유래의 인디언 구스베리랑 아세로라를 넣어서 비타민 C 유효 용량을 500ml 맞췄다는 거.
네? 네.
나머지 한 500 몇십 ml, 600ml는 또 분명히 유의미한 성분이 들어있을 건데 아무튼 거기에다가 그 퓨어의 비타민 C라고 해서 그 인지질 코팅한 리포좀은 아니에요. 인지등으로 둘러싼 비타민 C가 같이 500ml 들어있어요. 합산 1000ml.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플라보노이드 좀 25ml 넣고 뭐 또는 식물성 좀 넣고 해서 야 천연을 넣었다 이런 거는 이제 말도 안 된다고 보고, 실제로 이렇게 전체 볼륨 1000ml 비타민 C 용량에 500ml나 이게 자연유래에 있는 이런 성분을 넣었다. 그래서 유의미하다고 봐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나는 비타민 C를 먹더라도 이게 자연 유래한 것들을 드시고 싶으신 그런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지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앞서 말씀드린 자연 유래 그 비타민 C는 건강 유지 목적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이 3000ml짜리는 고용량으로 드실 분들에게 좀 적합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저는 사실 고려땡땡이나 뭐 유한땡땡 일반 비타민C 1000ml 정제를 꼽았어요. 이유는 일단은 가성비가 이만한 게 없어요.
네.
뭐 해외 직구 사실 저희도 해봤는데 이것도 이제 되게 저렴한 해외 직구 비타민C인데 맞아요.
이게 DSM 컬러씨잖아요. 네.
네, 고려땡땡이 개수 대비 가격을 보면 저렴해요. 더군다나 가격이 해외 직구랑 제일 저렴한 거랑 뭐 비슷하다 하더라도 얘는 대부분 외국은 다 이렇게 통포장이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다 이렇게 캡슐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국내 제품들은 이게 소비자 인식이 많이 높아져서 낱개 포장 일단 다 되어 있고 뭐 차광 다 되어 있고 더군다나 DSM 원료를 썼다.
맞아요.
그리고 메가도즈 하시는 분들에게도 용량 조절하기가 편하다. 저는 이런 것 때문에 비타민C는 진짜 해외 직구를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저는 사실 해외에서 한 가지 좀 특이한 거를 선택해야겠다라고 하면 저 이거 리포좀 비타민C인데요.
아, 리포좀.
사실 국내에도 리포좀 비타민C는 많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해외 직구 제품 요 리브온 거를 선택한 이유가 있거든요. 일단은 리포좀 비타민C의 선구자죠. 제일 처음 캡슐화에 성공한 회사가 이 리브온입니다. 한 20년이 넘었고요. 그리고 이거를 먹어보시면 아, 이게 참 제대로 된 리포좀이다.
기름 맛.
아, 기름 맛에 약간의 똥맛에 <laughs> 그죠?
<laughs>
리포좀은 해바라기 레시틴을 가지고 이 비타민C를 감싸는 거잖아요. 근데 레시틴 자체가 원래 냄새가 되게 구려요. 드셔보시려고?
얘는 좀 낫네요, 글루타치온보다.
그쵸?
아, 글루타치온은 와.
글루타치온보다는 낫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냄새랑 맛이 보셨죠?
어우.
이게 사실 못 먹을 맛이야. 그럼에도 나는 효과나 꼭 좋은 걸 먹어야겠다, 가격 상관없다 이러면 리브온 거 저는 추천드려요.
이건 어떻게 신맛이 하나도 안 나네요.
얘네가 완전 무부형제에 첨가물이 아예 없는 컨셉이에요.
와. 아우. 아우. 대박이다.
그래서 얘 먹을 때는 팁이 있어요. 여기 지금 회사 홈피에도 이렇게 물에 타서 먹으라고 돼 있잖아요. 물 넣고요. 얘 계란 노른자 다시 짠 다음에 그냥 노른자를 한 번에 먹는다 생각하고 꿀꺽 삼키면 그대로 삼켜져요. 그러면 맛을 못 느끼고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 이제 추천드려요.
네.
구독, 좋아요.
약사님이 생각하기엔 비추천 비타민C, 이거 굳이 비타민C 이런 형태는 먹지 마라, 이런 건 뭐가 있을까요?
전 비추천은 비타민C 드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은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 그 chewable 있잖아요. Chewable. 애기들 사탕용 그 200ml 들어있거든요.
네네.
근데 그런 당이 들어있는 거를 굳이 드실 필요가 있을까? 약사님은 어떤 걸 조금 꺼리시나요?
<laughs> 저는 여기 제가 사봤는데 타임 릴리즈라고 돼서 이게 서방형 캡슐, 이거는 굳이 비타민C를 서방형으로 먹을 필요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서방형으로 들어있는 게 1000mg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실험 같은 걸 보면요, 1g을 먹었을 때 혈중 농도, 그리고 200ml 정도를 먹었을 때 혈중 농도를 했어요. 근데 200mg을 먹으면 혈중 농도가 별로 안 올라가요. 근데 1g을 먹어도 사실 올라갔다가 시간이 지나면 5시간마다 반감기가 되잖아요.
근데 서방형으로 만약에 먹었다 1000ml를 서서히 방출된다 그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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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200ml 정도를 뭐 5시간 동안 얘가 방출을 한다 치면 그닥 유효한 농도까지 오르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냥 1g 정도를 한 번에 먹는 게 낫지 비타민C는 서방형 타입이 꼭 필요한 제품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서방형 비타민C 요거는 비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메가도스 효과 있다 없다?
저는 메가도스 효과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약사님은 어떠세요?
저는 무조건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무용론도 있는데 저는 제가 드리고 나서 변하시는 분들 많이 봐가지고 또는 사가신 분들이 본인이 메가도즈하고 되게 좋아지는 경우를 많이 봐서 이거는 개인의 어떤 한 사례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야, 이건 없다고 하기는 그런데 이게 물론 경험적인 거니까 주관이 개입되고 대조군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이게 바뀔 수 있다고? 좀 많이 변화가 되고 그 드신 분들이 막 신나가지고 약사님 막 이렇게 됐다고 하면서 막 그 정도인 케이스를 많이 봤거든요. 이건 이제 사실 비타민 C뿐만 아니고 다른 조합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걸 경험으로 미뤄봤을 때는 없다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비타민C 추천하는 제형 그리고 비추천하는 제형들 이렇게 좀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건 다 주관적인 의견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뭐 이게 무조건 좋고 이런 건 아니니까 약사님과 저의 의견들 좀 감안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떠셨나요 오늘?
일단은 비타민 C로 할 얘기는 다 했다. 빠르지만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요. 오늘 약사님 마지막 인사 한번 듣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시죠.
네, 오늘도 즐거웠고요. 자주 불러주시면 유익하고 또 재밌는 그리고 또 행복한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좋은 내용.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 약사와 <laughs> 감사합니다.
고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